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심상준입니다. 오늘은 칠월 이십이일 월요일입니다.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. 아랫지방에는 태풍이 왔다, 왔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 별 피해 없으셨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 즐거운 일만 가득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경매 물건 많이 추천해 드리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월요일 날 추천해 드릴 물건은요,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? 예술적인 주택, 예술적인 전원주택, 뭐 이렇게 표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. 그런 주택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소개해 드릴 예술적인 전원주택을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물건은요, 사실은 두 건입니다. 두 건인데 물건번호 일 번, 이 번이 있습니다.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. 두 개 다 여러분들 응찰하셔도 좋습니다. 그런데 오늘 설명은 물건번호 이 번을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리고요. 이따가 물건번호 일 번에 대해서는 간단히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. 아니면 두 개 다 하셔도 좋, 좋고요. 먼저 사건 번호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건 번호는요, 이공일팔 타경의 오천삼백사십삼 호 물건번호 이 번입니다. 물건번호 일 번도 비슷합니다. 팔월 십사일 날 경매가 있겠습니다. 여주지원으로 열 시까지 가시면 응찰하실 수가 있으시겠습니다. 소재지는요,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오빈리 삼백삼십육 번지가 되겠습니다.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이백십이 점 영오 평, 즉 칠백일 제곱미터이고요. 건물 면적은 주택, 단독주택인데요. 면적이 좀 크죠? 오십삼 점 팔삼 평, 즉 백칠십칠 점 구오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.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육억 삼백사십삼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최저가격은 한 번 유찰되어서 사억 이천이백사십만 오천 원이 되겠습니다. 물론 이 물건은요, 한 번 더 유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가 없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는 지금 물건번호 이 번이었고요. 물건, 물건번호 일 번도 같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건번호 일 번은 바로 옆에 붙어 있습니다. 그러면 물건번호 일 번을 자세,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.
물건번호 일 번은요, 물건번호 이 번하고 위치는 거의 똑같은데, 음, 면적 등등이 조금 틀려서, 조금 틀려서, 어, 감정가격, 최저가격도 조금씩 다릅니다. 자, 사건 번호는요, 이공일팔 타경의 오천삼백사십삼 호 물건번호 일 번이고요. 같이 합니다. 당연하게 팔월 십사일에 하고요. 여주지원으로 열 시까지 가시면 되겠습니다. 번지가요, 주소가, 소재지가 경기도 양평군 양평읍 오빈리 삼백삼십칠 다시 일 번지가 되겠습니다. 토지 면적은 백팔십사 점 이일 평이고요. 육백구 제곱미터입니다. 건물 면적은 칠십팔 점 구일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. 감정가격은 물건번호 이 번보다 조금 저렴합니다. 땅이 좀 작죠? 그래서요, 오억 칠천구백사십팔만 이천 원이 되겠습니다. 최저가격은 사십, 에, 사억 오백육십삼만 칠천 원, 역시 칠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. 이 역시 한 번 더 유찰될 것을, 유-, 유찰될 수 있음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권리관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건번호 이 번 기준입니다. 오늘은 물건번호 이 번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칠월 십육일 농협의 근저당이 되겠습니다. 이 근저당을 근거로 하여 임의경매 신청한 사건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현재 이 물건에는 세입자가, 어, 등록되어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 삼월 이십삼일에 전입신고 확정일자를 다 받았고요. 보증금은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 이 이억 이천만 원을 다 배당을 받을 수 있을지를 우리가 검토해 봐야 되는데요. 검토하는 것은 여기 세입자가 모두 다 받아나갈 수 있는지 없는지가, 어, 명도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기 때문이, 때문에 그렇습니다. 현재 봐서는 모두 다 백 퍼센트 받아나간다고 확정할 수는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일단 금액이 커서 최우선 변제금 대상은 되지가 않습니다. 그럼 우선 변제권을 가져야 되는데요. 우선 변제권은 현재 후순위가 되겠습니다. 앞에 근저당 셋이 있죠? 셋, 그 다음이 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배당은요, 얼마에 낙찰되느냐와 또 이 물건 말고 물건번호 일 번 있었죠? 물건번호 일 번도 얼마에 낙찰되느냐, 그런 복합적인 것을 계산을 해서 결정이 나겠습니다. 따라서 이 물건의 세입자는 모두 다 받아간다 라고 확언할 수는 없습니다. 그러나 낙찰자가 법적으로 인수해야 될 권리는 없다고 사료가 됩니다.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로케이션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이 이제 남한강이 되겠죠. 남한강이 되겠습니다. 남한강이고요. 이것은 이제 양평 시내가 되겠습니다. 서울에서 양평 가는 국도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죠. 있습니다. 즉 보시면요, 이곳이 이제 양수리가 되겠습니다. 양수리에서 조금 가면은 이제 양평인데요. 용담대교 굉장히 아름다운 긴 다리가 있는 곳이고요. 조금 지나가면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그 고속도로가 있고요. 고속도로 입구 조금 지나면은 오빈리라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오빈역이가 여기 있습니다. 남한강변이죠. 어, 이 아래쪽으로 보면 이제 들꽃수목원이라고 작은 수목원이 있습니다. 오빈리, 오빈역 근처에 있습니다. 이곳에 있는 물건이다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이 지역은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전원주택 마을로 조성된 마을입니다. 인위적으로. 그렇다해서 전체 마을이 하나의 프로젝트로 기획된 것으로 보여지진 않습니다. 부분적으로 개발된 것이라고 보여지고요. 현재 물건은 두 개가 나와 있죠. 물건번호 이곳이 일 번이 되겠고요. 이곳이 물건번호 이 번이 되겠습니다. 이 토지가 모두 다 포함되어 있죠. 약 이백 평 정도 되고요. 이백 평 조금 안 되는 토지는 이쪽에 있습니다. 물건번호 일 번, 물건번호 이 번 이렇게 되겠습니다. 주위 풍경을 잠시 보도록 하죠. 네, 이렇게 봤을 때 어, 진입도로 등은 모두 다 아주 잘 건설이 되어 있고요. 어, 이곳에는 아직까지 건축이 되어 있지 않은 나대지로 되어 보입니다. 앞에 있는 이 건물이 물건번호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여기선 잘 안 보이죠? 이쪽으로 보입니다. 물건번호 일 번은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. 주택으로 범상치 않죠? 예술적 차원으로 승화시켜서 지은 건축한 그런 주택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죠? 미술관 같은 느낌도 들고요. 그렇습니다. 주위 환경이 이렇습니다. 남한강변에 위치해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? 네, 이 아래쪽에 남한강이 있겠습니다. 사진을 보시죠. 사, 사진을 보시면 좀 더 자세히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주택이 이렇게 되어 있죠.
작품이라는 느낌이 물씬 드는 그런 주택입니다. 네, 지상 부분도 아주 잘 가꿔져 있고요. 네, 물건번호 일 번이 되겠죠. 네, 이런 뭐 차고도 이렇게, 예, 나중에 제시회로 만들어졌겠죠. 그죠? 실축. 그러나 뭐 이렇게 허술하지 않게 예쁘게 만들었습니다. 차고도. 네, 이렇게 지금 현재 되어 있고요. 마당이 넓습니다. 앞부분을 보면은 남한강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. 이곳이 남한강이 되겠습니다. 네, 이런 차고가 되겠고요. 네, 일 층에 현관이 되겠죠. 차에서 내려서 현관 들어가는. 네, 전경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. 네, 같은 모습이죠. 네, 구조가 있습니다. 네, 이 층 건물로 되어 있죠. 그러면서 이곳은 이제 차고 제시의 건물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이런 것들도 모두 제시의 건물이 되겠죠. 네, 일 층이고 이 층의 평면이 되겠습니다. 조금 더 자세히 볼까요? 네, 일 층이 되겠죠? 네, 현관, 현관으로 들어가면, 음, 이곳이 이제 주방이 되겠고 거실이 되겠죠. 방이 있고요. 이 층에 올라가면 방이 있고 방이 있고 마스터 베드룸으로 보여지죠. 네, 이렇습니다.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보여집니다. 욕실. 아주 딜럭스한 그런 주택이라고 보여집니다. 또 하나의 주택을 보시면요. 일 층 현관으로 들어가면, 어, 들어가자마자 마스터 베드룸이 있네요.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이곳은 거실 부분이 되겠네요. 그죠? 이곳은 벽난로 자리인 듯 보여지고요. 식당, 주방, 뭐 이렇게 주방이 되겠죠? 주방, 식당이 되겠습니다. 욕실이 있고요. 음, 드레스룸, 음, 안방 욕실, 또 전체 욕실이 있습니다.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오겠죠. 올라오시면 이 부분은 이제 예술적으로 이렇게 꺾인 부분이고 거실, 주방 상부가 오픈되어 있죠. 이 층에 이제 방이 두 개가 있고 욕실이 있습니다.
아주 고급주택, 예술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의 주택이지 않나 싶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 빨간색 표시가 된 부분, 붉은색 이 부분이 되겠죠. 이 부분이 지금 경매가 나와 있습니다. 물건번호 이 번, 물건번호 일 번이 되겠죠. 물건번호 일 번, 물건번호 이 번이 되겠습니다. 네, 남한강변에 있죠. 어, 아까 여기서 봤을 때 남한강이 보였었습니다. 좀, 좀, 한강, 남한강 조망이 가능한 곳에 있는 예술주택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남한강이 한눈에 보이는 곳에 위치한 예술주택, 아티스틱한 주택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. 현장 임장하시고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. 꼭 구독, 알림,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